자, 제곱근표에 우리가 여러분들 책 맨 끝에 봐보면 제곱근표가 있죠.
네.
그래서 제곱근표를 봐보면 어디서부터 나와 있냐면 0부터 해가지고, 그러니까 1부터 해가지고 실제적으로 어디까지 나와 있죠? 99까지 나와 있습니까? 그러면 자, 1부터 99.99까지인가 뭐 이렇게 나와 있을 건데요. 그 표 안에 있는 것을 외우라는 건 아닙니다. 제곱근표를 외우라는 건 아니고요. 그 표 안에 없는 수, 예로 들어서 여러분들 루트 3.5 한번 찾아보세요. 얼마가 된가? 제곱근표를 보고 루트 3.54, 그래서 3.54까지 가볼게요. 3.54. 루트 3.54가 얼마가 나옵니까?
1.881.
1.
881. 1.881.
1.88입니까? 자, 1.88이야.
아,
그런데 여기서 뭘 하냐면 루트 300, 3005, 이게 뭐야? 354 한번 해볼까요? 아니, 그러니까 35.4는 있으니까 354를 한번 찾아볼게요.
188.
루트 3.54는 1.88이 되는데 354를 루트 354는 어떻게 찾냐면
188.1.
봐봐. 3.54 곱하기 100을 해주면 되겠죠. 100을 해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1.881.
여기는 아니, 이게 이제 100이 몇으로 빠져나와?
10으로 빠져나.
10으로 빠져나오죠. 그래서 3.54 이렇게 되니까 1.8, 이제 10, 어떻게 돼요? 10 곱하기 1.88이 되니까 18.8 이렇게 되겠다. 이런 식으로 찾아낸다 이 말이야.
네.
요거 이해돼 안 돼? 자, 조심히 하고.
돼요.
그런데 지금 여기서 이제 그러면 선생님이 35.4는 이미 제곱근표에 있습니다. 1부터 100까지가 99 사이가 있으니까요.
네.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제 3.54를 찾아줬는데 만약에 3540을 찾아내라고 그랬어. 이 3540은 이제 어떻게 찾아내냐면 35.4를 이제 3.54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 얘는 35.4에 곱하기 100을 해주는 거야.
35.4를 이용한다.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서 루트 안에서 100이나 얘를 잘 보세요. 루트 10은 바깥으로 못 빠져나오는데 루트 100은 10으로 빠져나와요. 루트 만도 10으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수를 바깥으로 빠져나오게 하려면 거기 안에 루트 안에서 100이나 만 아니면 100분의 1이나 만분의 1을 여러분 생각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1000이나 10 이런 수를 생각하면 안 되고요. 또 10분의 1이나 1000분의 1을 생각하시면 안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100이나 여러분들이 이제 제곱근표에 없는 수의 제곱근의 값을 찾아내는 방법은 적절하게 변형해서 100이나 만이나 100분의 1이나 만분의 1을 식을 변형해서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같은 경우는 왜 3.54에서 3.54 만약에 3.54를 이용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 3.54 곱하기 1000을 해줘야 되잖아. 3542. 그런데 지금 여기선 3.54 곱하기 1000이면 1000은 100으로 못 빠져나온다 이 말이야. 요거 이해돼 안 돼? 그러니까 여기는 어쩐다고? 35.4를 이용해서 곱하기 100. 근데 35.4는 이제 여러분 제곱근표에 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걸 찾아낼 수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10루트 35.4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루트 안에서 100, 만, 만분의 1, 아니 100분의 1, 만분의 1을 생각을 해줘야 되는데, 예로 들어서 문제에서 예제 1번 한 번만 봐볼게요. 7점 문제에서 뭐라고 나왔나요? 7.12 이렇게 나와 있죠.
네.
7.12가 얼마라고 그랬어?
668.
2.668인데 1번 문제가 뭐가 나와 있냐면 뭐가 나와 있어요? 루트 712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712는 어떻게 됩니까? 7.12 곱하기 100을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되잖아. 그럼 바로 이렇게요.
네.
10루트 7.12가 되니까 26.68 이렇게 된다는 건 아시겠죠?
네.
자, 2번 문제에서 봐봐. 2번에서 잘 봐. 연구가 잘 보셔야 된다. 0. 뭐가 하나 있습니까? 0, 1, 7, 1, 2 이렇게 나와 있습니까?
0, 7, 0, 7,
네.
그러면 여기서 7.12가 되니까 소수점이 여기 있는 거야.
100분의 1.
여기까지에 대한데.
100분의 1 돼요.
그러니까 여기를 어떻게 생각을 해줘야 되냐면 7.12 곱하기 100분의 1을 생각을 해줘야 된다 이 말이야.
7.12 곱하기 100분의 1.
그러니까 여기는 얼마가 되겠어?
10분의 1.
10분의 1이 되고 루트 7.12 이렇게 되니까 10분의 1 곱하기 0, 예, 2.668이 되니까
7.12.
0,
0.2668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 요거 이해돼 안 돼?
돼요.
자, 유제 1번 문제를 봐보면 루트 얼마가 되냐면 29.1이 제공됐습니까?
네.
29.1이 얼마라고 나왔어?
2.91.
아, 2.91이 얼마래요?
1.706.
1.7066.
0.
06.
1.706.
네.
예.
그 다음에 또 제공된 것은 29.1이 3,
루트 29.12 5.394.
5점.
5.394.
2.5.394. 자, 이렇게 나왔다라고 하면 1번 5.394가 있고 29.1이 나와 있고요.
왜 다르냐?
1번 문제 봐봐. 1번 문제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돼 있냐면 0. 루트 얼마 구하나요?
0.0292.
09 아니
291.
291.
0.0291 이걸 이용하라고 그랬, 이걸 찾아내라고 그랬죠? 그럼 봐봐.
네.
여기는 얘하고 얘 중에 어떤 것을 이용을 해야 되냐면 얘를 사용해 줘야 돼요.
위에 거 100분의 1.
여기 소수점이 아니 2.191에서 한 번, 두 번 가는 거니까 100분의 1을 사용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는 만분의 1이나 100분의 1 사용하면 안 돼요. 아니 저기 1000분의 1, 뭐 10분의 1 이런 거 사용하면 안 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된다고?
2.91 곱하기 100분의 1 이렇게 되니까 10분의 1 되고 루트 2.91 이렇게 된다는 건 이해되십니까? 자, 이걸 계산하시면 되겠고요. 자, 2번 문제를 봐보면 뭐라고 나와있어요? 루트 봐봐. 0.291 나와있죠. 그러면 0.291이니까 호승아 봐보자. 얘는 얘하고 얘 중에 어떤 걸 사용해야 되냐면 요걸 사용해야죠.
위에 거.
요거.
이래야지.
왜? 여기서 어때요? 이 소수점이 여기 있는 거죠.
100분의 1.
하나, 둘 이렇게 갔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되겠어요? 29.1 곱하기 100분의 1. 요거 있어요. 이 100분의 1을 사용해줘야 되는 거야. 그러면 10분의 1하고 29.1 계산해주면 되겠죠. 자, 3번 문제 보자. 이거 여러분들 어려워요. 이거 여러분들. 루트 2910 이렇게 있죠. 둘 중에 어떤 거 사용해야 될까?
위에
아래 거, 아래 거, 아래 거, 아래 거.
위에 거 사용해야 될까요? 아래 거 사용해야죠. 왜?
배꼽 해야 돼요.
여기서 이렇게 한 칸, 두 칸 올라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지수가 짝수만 움직여야 된다 이 말이야. 이제 소수점이 짝수만 움직여줘야 돼. 그러니까 여기는 어떻게 해석을 해주면 되겠어? 29.10 곱하기 몇을 해주면 되겠어? 100을 해주면 되겠죠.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10 루트 29.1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자, 호승아 보자. 4번은 어떻게 됩니까? 뭐라고 나왔어요? 2, 9, 1, 0, 0 이렇게 돼 있죠. 얘는 둘 중에 어떤 거 사용해야 될까?
아래 거, 위에 거.
얘를 사용해야 될까? 얘를 사용해야 될까?
위에 거.
호승아 보자. 얘 위에 거 사용해야 돼.
네.
왜? 여기 있다 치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많이 곱해줘야 되니까.
100으로 나가요.
자, 호승아 이해돼 안 돼? 그러면 루트 2.91 곱하기 만 이렇게 된다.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그러면 100 루트 2.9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자, 여기 다시 한번 봅니다. 100분의 1, 100분의 1, 100 만 이런 수를 사용해야 된다고 해? 알겠지? 그러니까 1000이나 10 이런 거 1000분의 1이나 10분의 1을 사용하지 않고 이런 걸 100이나 100분의 1이나 만분의 1 뭐 이런 걸 사용할 수 있는 형태를 만들어줘야 돼요. 자, 여기까지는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이게 제곱근표에 없는 그 수의 제곱근의 값을 찾아내는 방법 여러분들 꼭 이거 알고 계셔야 돼. 자, 그래서 다음 여기 과제도 하시고요. 다음 30페이지에 제곱근과 도형 여기 한 번만 볼 테니까 거기 한번 읽고 계시기 바랍니다.